지난 5월 25일 제주의 한 펜션에서 전 남편을 무참하게 살인한 일명 고유정 사건. 현재 고유정은 살인과 사체 손괴, 은닉 혐의로 기소된 상태입니다. 고유정 사건은 수사가 진행될수록 정말 경악할 만한 얘기들이 나오는데요. 새롭게 밝혀진 사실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원래 범죄자들은 범행 현장에 증거를 남기지 않습니다. 그런데 고유정은 범행을 저지르기 전에 현장의 모습을 사진으로 촬영해놨습니다. 첫 번째 사진은 저녁 8시 10분을 가리키는 벽시계와 피해자의 흰 운동화입니다. 마치 몇 시에 범행을 저지른다는 예고편과도 같습니다. 경찰은 이 사진을 근거로 범행 시간을 8시 10분에서 9시 50분 사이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사진은 주방 싱크대 위에 카레가 묻은 빈 그릇과 수면제인 졸피뎀을 넣었던 작은 가방입니다. 실제로 고유정은 저녁 식사 시간에 수면제인 졸피뎀을 카레에 넣었고 전 남편은 이를 먹고 칼을 든 고유정을 피하지 못하고 살해됐습니다. 세 번째 사진은 완도행 여객선 갑판 위에서 촬영한 시신이 든 여행용 가방입니다. 이 사진은 시신을 버리기 30분 전에 찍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고유정이 자신의 범행 기록을 사진으로 찍은 것은 완전 범죄라는 자신감 때문으로 풀이됩니다. 한편으로는 영화 속에서나 볼 수 있는 살인 증거를 모으는 어떤 연쇄살인범과 같은 모습이기도 합니다. 원래 고유정은 시신을 완도행 여객선에서 바다로 던지고 김포 친정아버지 집 근처에만 유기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제주에서도 시신을 유기한 정황이 포착됐습니다. 5월 27일 펜션 인근 쓰레기 버리는 곳에 고유정이 차를 타고 나타납니다. 고유정은 차 뒷좌석에서 쓰레기 종량제 봉투를 꺼내는데 얼마나 무거운지 몇 걸음 가지도 못하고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고유정은 쓰레기 봉투의 입구를 여러 차례 다시 묶으면서 7분 동안 무려 4개의 봉투를 버립니다. 이 영상은 경찰이 아니라 유족이 쓰레기 버리는 곳에 CCTV가 있다는 사실을 알아내 발견했다고 합니다. 경찰은 이 영상을 알고도 발표하지 않았는데요. 그 이유가 시신이 아니라 이불이나 수건 등으로 판단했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펜션에서 숙박해본 사람들은 알겠지만 펜션은 엄청 무거운 이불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세탁이 힘들기 때문이죠. 종량제 봉투에 무거운 것을 담아 묶은 매듭이 풀리거나 늘어날 정도라면 이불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쓰레기 봉투에 수건이 담길 정도면 엄청난 양입니다. 펜션에서는 수건을 그렇게 많이 주지는 않습니다. 경찰은 펜션에 폴리스 라인을 치지 않은 것은 주민들에게 불필요한 불안감을 주지 않기 위해서였고, 현장 검증을 하지 않은 이유는 야만적 현대판 조리돌림이 벌어질까 두려웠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경찰의 이런 변명은 부실 수사를 감추기 위한 변명처럼 들립니다. 고유정 사건에서 또 하나의 쟁점은 재혼 남편의 아들, 즉 고유정의 의붓아들 사망입니다. 지난 3월 2일 제주에 살고 있던 고유정의 의붓아들은 청주로 온 지 이틀 만에 사망했습니다. 질식에 의한 사망일 가능성이라는 부검 결과가 나오기도 했는데요. 청주경찰서는 살인이 아니라며 제대로 고유정을 수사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전 남편 살인사건이 발생한 뒤 재혼 남편이 고유정이 아들을 죽인 것 같다며 검찰에 고소하면서 다시 수사가 시작됐습니다. 전 남편 수사 때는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했던 고유정은 의붓아들 사망에는 세 차례에 걸친 경찰 조사를 아주 성실하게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고유정은 경찰 조사에서 의붓아들은 죽이지 않았다며 억울하다고 말했습니다. 고유정의 재혼 남편은 고유정이 카레에 약을 섞여 전 남편에게 먹였다는 검찰 발표가 나온 뒤 소름이 끼쳤다며 카레 안에 약물을 섞었다고 단언할 수는 없지만 숨진 아들과 나에게도 카레를 해줬다고 말했습니다. 고유정은 5명으로 꾸려진 전문 변호인단을 선임해 재판을 대비했습니다. 변호인단에는 형사소송법 논문을 썼던 판사 출신과 생명과학을 전공한 변호인도 포함됐는데요. 지난 7월 5일 변호인단 5명이 돌연 사임계를 제출했습니다. 변호인단은 사건의 진실과 숨겨진 사실을 밝혀내고 싶어서 사건을 맡았지만 강력한 변호인단 등의 부정적인 여론과 같은 회사에 소속됐던 다른 변호사들도 함께 비난을 받는 상황이 벌어져 사건에서 완전히 손을 뗀다고 밝혔습니다. 변호인단이 사임하면서 다른 로펌에서도 고유정의 변호를 맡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만약 이럴 경우 국선 변호사가 고유정의 변호를 맡게 됩니다. 고유정 사건은 수사가 진행되면 될수록 새로운 사실들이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앞으로 재판 과정에서도 이런 사실이 더 드러날 것으로 보이는데요. 온 국민을 공포와 충격에 빠지게 했던 고유정 사건의 진실이 재판 과정에서 제대로 밝혀지길 기대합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